마음의 여유를 갖자. 최근 몇 해 동안 우리는 정신적 안정이 없는 생활을 해왔다. 정치, 경제, 문화의 모든 분야에서 성숙된 생활 자세를 잃고 살았다. 외국 여행을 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가나 질서가 있고 침착한 생활 모습을 엿볼 수 있다. 줄을 서서 버스나 기차표를 사는 때도 서두르지 않고 신문이나 책을 읽고 있다. 런던 공원이나 파리, 에펠탑 부근에 가면 조용히 앉아 책을 읽는 시민들을 자주 볼 수가 있다. 그러다가 서울에 오면 너나 할 것 없이 설치면서 초조하게 뛰어다닌다. 옛날에 비하면 활기도 있고 생동하는 모습 같아 만족스럽기도 하다. 그러나 육체적 활동을 가볍게 하려면 마음과 정신에는 안정성이 있어야 한다. 외국에서 온 한 친구의 말이 생각난다. 초등학교 교사들은 어떤 요청이 있으면 거리로 뛰어나가 데모를 한다고 한다. 중고등학교 선생들이 월급 인상을 원할 때는 신문에 호소하고 거리에서 시위를 한다고 한다. 그러나 대학의 교수들은 앉아서 사회의 의견과 타당성 있는 어떤 이론을 제시한다고 한다. 그런데 소망스러운 결과를 얻는 이들은 움직이지 않는 교수들이라는 이야기였다. 요사이 우리들의 생활은 일 없이 떠돌아다니는 군중들의 모습 그대로이다. 생각과 판단을 한 뒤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행동한 후에 판단을 내려본다. 타당성이 있는 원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뛰어다니면서 어떤 결과를 노린다. 말하자면 마음의 여유가 없기 때문에 생각한 후에 행동한다는 원칙을 지키지 못하고 있다. 치맛바람이라는 말이 아직도 우리 주변에서 사라지지 않고 있다. 그러나 바람은 여성들의 과잉 행동만이 아니다. 우리가 쓰는 붐을 탄다는 말 자체도 그렇다. 아파트 바람이 불었다. 부동산 투기 바람이 휩쓸고 지나갔다. 증권 투기에 열을 올렸다. 골동품을 사 모으느라고 야단을 쳤다. 이 모두가 일종의 바람이다. 그리고 그 바람은 우리들 자신이 만들어 놓은 것이다.
그 어느 하나도 사회적으로 안정된 결실을 남기지 못하고 말았다. 우리들의 생활 전체를 초조와 불안으로 몰아넣고 있다. 나라에서 하는 일들도 그렇다. 대단치 않은 일들은 국민들의 자율적 판단에 맡기면 된다. 일일이 간섭을 하고 조력모개식으로 영구성이 없다. 그러니까 거기에 발맞춰야 하는 국민들은 더 마음의 안정을 얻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살다 보니 10년은커녕 1년 앞도 조용히 내다보면서 살 자신을 잃어버렸다. 무슨 일만 생기면 불안스러이 뛰어다녀야 직성이 풀리는 것 같다. 전쟁 때는 옆 동네라도 다녀와야 안심을 얻는다. 지금 우리는 유교의 연장 비슷하게 마음의 안정을 잃고 있다. 최근에는 걷잡을 수 없는 물가 인상, 석유 가격 폭동, 그에 따르는 경제적 불안에 온 국민들이 공포에 가까운 불안을 안고 있다. 정부 당국도 이런 때에는 무엇을 어떻게 하라고 신빙성 있는 지시를 못하고 있다. 옛날부터 얘기해온 긴축이 고작이다. 그러니 국민들은 더욱 불안과 초조와 조바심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모두가 눈앞에 나타나는 현실의 개탄과 불신을 호소할 뿐이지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하겠다는 방향 감각도 없고 자신도 잃고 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조용히 마음의 여유를 찾도록 하자. 마음의 여유를 갖는다는 것은 그저 조용히 있으면 된다는 뜻이 아니다. 생각할 여유를 가지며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침착성을 갖자는 뜻이다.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은 무엇인가? 생각을 한 뒤에 행동한다는 순서이다. 오늘의 현실이 왜 왔는가? 그렇다면 나는 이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를 우선은 생각해야 한다. 마음의 여유를 갖는다는 것은 자기 반성을 한다는 뜻이다. 인간은 더 값지고 귀한 일을 하기 위해 언제나 현재에서 과거를 묻고 미래에 대결할 자세를 갖추어야 한다. 만일 과거를 묻는 일도 없고 미래를 개척하려는 의욕도 없다면 우리들의 생활과 노력은 결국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게 된다. 과거와 미래 속에서 자신을 못 보는 사람은 평생 자기 상실의 생활을 하고 만다.
불안과 초조는 결국 자기 상실에서 오는 마음의 상태이다. 주체성이 없는 사람은 남의 생각과 의견으로 살아야 하며 대중과 더불어 뛰어다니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역사적 현실 속에서 살고 있다. 그러므로 모든 일이 과거의 원인과 미래의 결과를 생각하면서 살아야 한다. 그러한 사고와 반성을 위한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한다. 마음의 여유를 갖자는 것은 사회를 보는 시간을 찾아야 한다는 뜻이다. 나는 사회 속에서 살고 있다. 그 사회를 전혀 알지 못하면서 어떻게 의미와 보람이 있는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겠는가? 나와 이웃, 나와 국가의 관계를 꾸준히 조심스럽게 정리하며 내가 우리 사회와 이웃에 무엇을 줄 수 있으며 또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 경제적 불안은 걱정하면서 은행에 예금하지 않고 현금을 장롱 속에 묻어두는 일을 해서야 되겠는가? 긴축이라고 해서 돈을 쓰지 않으면 된다는 생각에 붙잡혀서야 되겠는가? 건전한 생산과 소비는 계속되어야 한다. 문제가 되는 것은 사치와 낭비 풍조인 것이다. 나를 위해서 세상이 바뀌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해서 내가 무엇으로 참여하며 기여할 것인가를 찾아야 한다. 이런 경제적 과업의 해결과 사회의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우리는 좀 더 고요하고 안정된 마음의 여유를 찾아 지녀야 한다. 방향 감각을 다시 밝히며 나의 주체적 책임을 확립해야 한다. 멀리 앞을 보면서 사는 개인이나 국민은 서둘지 않는다. 넓고 깊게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나 사회는 초조와 불안에 빠지는 법이 없다. 다시 말하면 마음의 여유를 갖고 사는 사람은 조용한 건설과 불안이 없는 전진을 거듭할 수가 있다. 희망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누가 가져다 주리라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용기는 목표가 뚜렷한 사람의 의지이다. 스스로 목적을 포기하는 사람에겐 용기가 나지 않는다. 좀 더 침착하고 조용하게 사회적 목표를 찾아 전진하려는 마음의 여유를 갖도록 하자.
청사진 없이 집을 지으려고 서둘지 말아야 하며 1년이나 2년을 살고 그만두려는 식의 인생관을 이 이상 더 연장시켜서는 안 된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조용히 생각을 정리해보자.